안녕하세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 생명의 설계도를 최초로 그려낸 한 위대한 과학자의 이야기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과학계 최고의 영예, 노벨상이 어떻게 그녀의 손에 쥐어졌는지 그 놀라운 여정을 지금부터 저와 함께 따라가 보시죠. 때는 천구백육십사 년. 바로 이 한 문장이 도로시 크로프트 호지킨이라는 이름을 과학계의 정상에 올려놓게 됩니다. 그녀가 받은 노벨 화학상, 그 영예가 얼마나 대단한 것이었는지 이 한마디에 모든 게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자, 그럼 궁금해지죠? 도대체 그녀는 누구였고 과학계 최고의 영예를 안겨준 그 업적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의 문을 하나씩 열어보겠습니다. 그녀의 천재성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먼저 그녀가 손에 쥐었던 무기, 바로 그 도구부터 알아봐야 합니다. 보이지 않는 분자의 세계를 들여다볼 수 있게 해준 정말 혁명적인 기술이었죠. 호지킨의 연구가 뭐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천구백십사 년에 X선 회절 현상이 발견되고 또 천구백십오 년에는 이걸 이용해서 간단한 구조를 밝혀내고 이런 선배 과학자들이, 그것도 노벨상을 받은 거인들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거죠. 거의 오십 년에 걸쳐 쌓아올린 탑 위에서 비로소 그녀의 위대한 도전이 시작될 수 있었던 겁니다. X선 결정학, 이름만 들으면 좀 어렵죠? 근데 원리는 생각보다 간단해요. 이렇게 한번 상상해보세요. 아주 작은 보석에 빛을 쐈더니 벽에 복잡하고 아름다운 무늬가 생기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그 무늬, 그 그림자를 분석해서 아, 원래 보석이 이런 모양이었구나 하고 거꾸로 알아내는 거죠. 분자 세계에서도 똑같습니다. 그 그림자를 해독해서 분자의 삼 차원 설계도를 그리는 기술, 그게 바로 X선 결정학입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게 무슨 자판기처럼 데이터를 넣으면 답이 뿅 하고 나오는 그런 게 절대 아니었다는 겁니다. 이건 기계가 아니라 사실상 과학자의 머릿속에서 이루어지는 엄청난 싸움이었어요. 방대한 데이터 속에서 길을 잃지 않으려면 어마어마한 지식과 끈기, 그리고 번뜩이던 직관이 필요했죠.
자, 이제 그녀가 마주했던 첫 번째 거대한 도전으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페니실린의 비밀을 푸는 임무였는데요. 이 연구의 배경에는 제이 차 세계대전이라는 정말 긴박하고 절박한 시대적 상황이 있었습니다.
당시 페니실린은 기적의 약이었어요. 수많은 병사들의 목숨을 구할 수 있었죠. 근데 문제는 자연에서 얻는 양이 너무너무 부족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의 미션은 딱 하나였어요. 페니실린의 정확한 구조, 그러니까 설계도를 알아내서 공장에서 대량으로 찍어내는 것. 이건 단순한 의학적 과제가 아니라 전쟁의 승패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국가적 과제였던 셈입니다. 무려 사 년. 이게 바로 호지킨과 동조들이 페니실린의 구조를 밝혀내는데 꼬박 걸린 시간입니다. 왜 이렇게 오래 걸렸을까요? 당시 화학자들이 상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아주 기묘하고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말 그대로 미지의 영역에 부딪힌 거죠. 페니실린이라는 산을 넘었지만 그녀의 도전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높은 산이 눈앞에 나타났죠. 사람들은 이걸 분자 세계의 에베레스트라고 불렀어요. 그만큼 거대하고 또 정복하기 어려운 목표였습니다. 그녀의 새로운 목표는 바로 비타민 비십이였습니다. 이게 왜 중요했냐면요. 당시 악성 빈혈이라는 치명적인 병을 치료할 수 있는 유일한 열쇠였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 분자의 구조를 밝히는 건 단순히 과학적인 호기심을 푸는 걸 넘어서서 말 그대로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 일이었던 거죠. 자그마치 팔 년, 페니실린의 두 배나 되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에 시작해서 천구백오십육 년에 끝났으니까요. 페니실린보다 수십 배는 더 크고 복잡한 이 분자의 지도를 완성하는 일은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인내와 노력이 필요한 작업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페니실린과 비타민 비십이 두 개의 도전을 나란히 놓고 보면 그 스케일이 확 느껴지시죠? 페니실린 때는 우리가 모르는 미지의 구조가 문제였다면 비타민 비십이는 그야말로 압도적인 복잡성 자체가 장벽이었어요. 이 두 개의 거대한 산을 모두 정복하면서 그녀는 과학의 역사를 새로 쓴 겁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도로시 호지킨을 이토록 위대하게 만들었을까요? 이제 분자가 아니라 그녀라는 사람에게 한번 초점을 맞춰보죠. 소위 말하는 Hodgkin factor, 그녀만이 가진 특별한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노벨상 위원회가 그녀를 칭찬하면서 계속해서 언급했던 키워드들입니다. 기술적인 능력은 기본이고요. 정말 지독할 정도의 인내심, 그리고 화학에 대한 깊디 깊은 지식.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여기에 상상력과 거의 천재적이라고 할 수 있는 직관까지 더해졌습니다. 차가운 데이터 뒤에 숨겨진 한 과학자의 뜨거운 열정, 그리고 재능이 느껴지는 대목이죠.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단순히 데이터를 컴퓨터에 넣고 돌리는 작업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쏟아져 나오는 엄청난 양의 정보를 어떻게 다루고 그 속에서 어떻게 의미 있는 신호를 찾아내느냐. 바로 이 능력이 그녀의 두뇌가 이 모든 비밀을 푸는 마스터키였던 셈입니다.
자, 그럼 그녀의 연구가 후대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그녀는 단순히 두 개의 분자 구조를 밝힌 게 아니었어요. 화학, 결정학, 그리고 의학이라는 분야 전체에 새로운 길을 열어준 말 그대로 새로운 시대의 설계자였습니다.
이 표현을 한번 보세요. 결정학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장엄한 시작. 그녀의 페니실린 연구에 대한 평가입니다. 이건 그냥 잘했다 정도의 칭찬이 아니죠. 그녀의 연구 덕분에 아, 이렇게 복잡한 분자도 구조를 밝혀낼 수 있구나 하는 그 분야의 패러다임 자체가 바뀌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건 그녀의 비타민 비십이 연구에 대한 헌사입니다.
X선 결정학 분석의 가장 빛나는 승리. 이건 호지킨 개인의 승리를 넘어서 X선 분석이라는 과학적 방법론이 이룰 수 있는 최고의 성취, 그 정점을 찍었다는 극찬인 셈이죠.
도로시 호지킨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그려낸 건축가였습니다. 그녀가 남긴 유산은 페니실린이나 비타민 비십이의 구조도 그 자체만이 아니에요. 어지러운 데이터 속에서 질서를 발견하는 통찰력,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끈기, 바로 이것이 진짜 유산 아닐까요? 그녀처럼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려고 노력하는 다음 세대의 과학자들은 또 어떤 생명의 비밀을 우리에게 보여주게 될까요? 그 위대한 탐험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